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손동원 박사님의 신학 논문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 큰 은혜와 지혜를 주었던 내용인데요. 바로 여호수아의 죽음과 유언에 대한 신학적 연구입니다. 여호수아 23장, 24장을 중심으로 그 의미를 파헤쳐 볼 텐데요. 저희의 오늘 목표는 이스라엘 역사의 이 중요한 전환점을 신학적으로 이해하고 또 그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그걸 함께 발견하는 겁니다. 근데 시작부터 좀 흥미로운 비유가 있더라고요. 신학자 고든피라는 분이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를 신학적 경첩이라고 했다면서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 비유가 아주 딱 맞는 표현이에요. 뭐랄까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들이 그냥 과거를 돌아보는 게 아니고요. 과거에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셨는지 그 은혜를 요약하면서 동시에 미래 세대한테는 자, 이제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 그 책임과 순종을 아주 강하게 요구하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와 미래를 딱 이어주는 문에 달린 경첩 같은 역할, 그런 의미죠. 이스라엘 역사의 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시대를 여는 아주 중요한 지점이라는 뜻입니다. 손동원 박사님 논문이 바로 이 경첩의 의미를 깊이 다루고 있어요.
아, 과거의 은혜와 미래의 책임을 잇는 경첩이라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겠네요. 듣고 보니 여호수아 삶 전체를 꿰뚫는 그 끝까지 충성이라는 의미의 라틴어 문구 Fidelitas ad finem, 이게 딱 떠오르네요. 이 충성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손동원 박사님 논문을 따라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핵심 주제는 바로 약속의 성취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약속의 땅 분배와 그로 인한 안식의 성취인데요. 여호수아 21장 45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렇게 선언하잖아요. 손 박사님은 이 구절을 통해서 땅 분배가 그냥 영토를 얻었다는 차원이 아니라 와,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하신 그 약속, 그 언약이 마침내 완전히 이루어졌다는 증거다 이렇게 보셨다는 거죠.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히브리어 단어가 한 두 개 있는데요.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는 나할라예요. 이게 그냥 땅, 랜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 백성에게 주신 기업 또는 유산으로서의 땅을 의미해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은 바로 이 나할라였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마누아흐라는 단어인데요. 이건 안식, 정착, 평온함 뭐 이런 뜻이에요.
손 박사님은 여호수아 시대의 안식이 단순히 전쟁이 끝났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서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의 땅을 나할라를 실제로 받아서 누리게 된 상태, 바로 그게 마누아흐다 이렇게 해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땅 분배의 완료가 곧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명하는 안식의 성취였다 이 말씀이죠.
이루어졌네 하는 그 안도감, 평안함, 그게 바로 안식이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갈렙이 믿음으로 헤브론 땅 차지한 거나 뭐 요단강 건넌 사건들, 이런 게 다 그 증거들이었겠네요.
그렇죠. 물론 이스라엘이 기브온 족속한테 속아서 조약을 맺는다든지 그런 인간적인 실수들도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큰 그림, 그 약속은 결국 성취되었다는 점입니다. 손 박사님은 시편 33편 4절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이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진실성, 라틴어로는 Veritas Dei라고 하죠. 이것만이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반석이라고 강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나할라, 난 궁극적으로 샬람, 밀람, 샬람, 즉 완성과 평화의 상태로 이어진다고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땅 분배와 안식으로 이렇게 증명이 되었다면 이제 이스라엘에게 남은 과제는 뭐였을까요? 두 번째 주제가 바로 선택이네요. 세겜에서 언약을 갱신하는 장면, 특히 여호수아 24장 15절의 그 유명한 외침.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거 정말 많이 들어봤죠?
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손 박사님은 신학자 월터 카이저의 분석을 인용하시면서 이 시점이 이제 단순히 땅을 정복하는 시대를 넘어서 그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 거냐 하는 그 영적 충성의 시대로 전환되는 분기점이라고 보셨어요. 여기서 핵심 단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섬기다는 뜻의 아바드, 다바드이고 다른 하나는 선택하다는 뜻의 바하르, 라하, 바하트입니다.
아, 섬기다랑 선택하다. 이 단어들의 뭔가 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우선 아바드는요. 그냥 일을 돕는다 이런 의미 이상이에요. 삶 전체를 드리는 예배, 그리고 순종 이런 깊은 의미를 포함해요. 그리고 바하르는 그냥 여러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게 아니고요. 아주 신중하고 결단력 있게 선택하는 행위를 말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나안 신들 섬길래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 섬길래 누구를 너희 삶 전체로 아바드 할 건지 아주 분명하게 바하르 해라. 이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게 그냥 물려받는 게 아니라 매 순간 내가 능동적으로 결단하고 선택해야 하는 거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모세가 마지막에 생명과 죽음 중에 선택하라고 했던 것처럼요.
그렇군요. 이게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이거 아니면 저거다 이렇게 딱 결단해야 하는 그런 순간이었네요.
맞습니다. 손 박사님은 이 바하르의 요구가 신약에서 예수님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하신 말씀 있잖아요. 마태복음 6장 24절.
그거랑 정확히 일치한다고 보셨어요. 참된 신앙은 뭐랄까 양다리 걸치는 게 안 된다는 거죠. 배타적인 충성, 오직 하나만, 이걸 요구한다는 거예요. 라틴어 표현 중에 aut Deus aut nihil 이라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여호수아의 요구가 바로 이 정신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을 아바다 할 때는 타밈, 즉 온전함, 흠없음으로 해야 한다고 덧붙이셨어요. 마음을 나누지 말고 온전히 드려라, 이런 요구죠.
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으니 이제 너희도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선택해라. 이런 요구군요. 그런데 이 선택에는 또 결과가 따르겠죠. 세 번째 주제가 바로 미래적 배교에 대한 경고네요. 여호수아 23장 15절 말씀은 읽어보면 좀 무섭게까지 해요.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멸절하게까지 하실 것이라고요.
네, 축복의 약속만큼이나 이 경고도 아주 단호하고 강력합니다. 손 박사님은 이 경고가 그냥 겁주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스라엘이 겪게 될 그 비극, 특히 사사시대의 혼란 있잖아요. 그걸 미리 보여주는 예언적인 성격이 있다고 해석하셨어요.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멸절하다, 끊어버리다 이런 의미의 야크리트, 티일크리트, 티으리카입니다. 언약을 어기면 약속의 땅에서 야크리트 당할 거다. 이 경고는 언약이라는 게 축복만 있는 게 아니라 저주도 있다는 현실을 아주 냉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무엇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언약 파기로 이끌 수 있었던 걸까요?
그건 바로 가나안 땅에 아직 남아있는 이방 민족들이었어요. 여호수아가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시험 또는 유혹이 될 거라고 경고하는데요. 이때 사용된 단어가 마사, 하삼, 마사입니다. 이 마사를 가볍게 여기고 영적인 경계를 늦추면 결국 배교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뭐랄까 영적인 지뢰밭 같다고 할까요?
아, 지뢰밭.
네. 이미 아간의 범죄 때 공동체 전체가 패배를 겪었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사사시대를 보면 정말 바알과 아스타롯 섬기고 심지어 삼손 같은 영웅조차 무너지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이 경고가 얼마나 현실적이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영적인 지뢰밭이라니 표현이 확 와닿네요. 이 경고는 그럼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거겠죠.
물론입니다. 손 박사님은 이 야크리트 경고가 신약 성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보셨어요. 히브리서 3장 12절에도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고 권면하잖아요. 바로 그거랑 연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라틴어 경고 문구 중에 ca bene cadas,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이 말을 기억하면서 세상의 유혹이라는 마사에 대비해서 늘 니슈마르, 쉬말, 스스로 조심하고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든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겠네요. 근데 이렇게 위대한 지도자 여호수아가 이제 죽고 나면 누가 이스라엘을 이끌어야 할까요? 네 번째 주제가 바로 여기에 대한 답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말씀 중심의 리더십 계승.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영원한 리더다. 이런 의미인가요?
정확합니다. 여호수아 24장 26절 보면 아주 상징적인 행동이 나오잖아요. 여호수아가 자신의 마지막 유언이랑 그 언약 갱신 내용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그 옆에다 큰 돌을 세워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책 또는 기록을 의미하는 세페르 하고 돌을 의미하는 아벤입니다.
율법책에 기록하고 돌을 세웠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여호수아가 자기 마지막 말을 율법책, 즉 세페르에 기록했다는 건요. 자신의 리더십조차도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있다는 걸 인정하는 행위예요. 앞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것은 여호수아 같은 카리스마 넘치는 인간 지도자가 아니라 바로 이 기록된 말씀, 세페르다. 이걸 분명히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옆에 세운 큰 돌, 아벤은 이 언약과 말씀이 영원하고 변치 않는다는 걸 증거하는 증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도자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말씀은 이 돌처럼 영원히 서 있을 거다. 이런 메시지죠.
아, 마치 내 말만 듣지 말고 이 책을 봐라. 그리고 저기 저 돌이 증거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네요.
그렇죠. 손 박사님은 이게 바로 종교개혁의 핵심 원리 중 하나인 솔라 스크립투라, 즉 오직 성경의 정신을 이미 여기서 보여주고 있다고 해석하셨어요. 인간의 경험이나 전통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 세페르만이 신앙과 삶의 최종 권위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쿤, 쿤, 즉 확고하게 세워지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고 옆에 세워진 돌, 아벤이 바로 그 확고함을 증언한다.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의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어떤 그림자 같은 역할을 했다. 이런 의미죠. 손 박사님은 여호수아의 이름 자체에 그 힌트가 있다고 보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호수아의 히브리어 이름이 예호슈아, 이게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헬라어 이름 이에수스와 어원이 같아요. 이름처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는 역할을 했죠. 그런데 그가 가져다 준 안식, 아까 말한 그 메누하는 완전하지 않았어요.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도 있었고 결국 이스라엘은 또 배교의 길을 걷게 되잖아요.
아, 그래서 히브리서 4장 8절에서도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군요. 여호수아가 준 안식은 뭔가 좀 부족했다 이런 뜻이네요.
맞아요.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확신하라고 헬라어로는 페이토, 페이소 요구했지만 그의 리더십이나 그가 가져온 안식에는 분명 한계가 있었던 거죠.
손 박사님은 바로 이 여호수아의 불완전한 안식, 메누하가 우리로 하여금 참되고 영원한 안식을 주실 진짜 예호슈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더 갈망하게 만든다고 설명하셨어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고 약속하시잖아요. 그때 사용된 쉬게 하다는 단어가 바로 헬라어 아나파우오거든요. 이게 바로 여호수아가 줄 수 없었던 그 참된 안식, 영적인 쉼과 회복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결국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거군요. 여호수아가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Jesus solus dux, 예수만이 유일한 인도자라는 라틴어 구절이 의미가 있는 거죠. 여호수아의 이야기는 역설적으로 참된 구원, 헬라어 소테리아, 소테리아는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길, 진리, 생명, 라틴어 via veritas vita, via veritas vita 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선택하고 따르는 것이 영원한 안식처, 헬라어 모네, 모네를 향한 우리의 영적 싸움, 즉 아고나, 아곤가 되는 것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와, 오늘 정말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을 통해서 여호수아의 마지막 메시지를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약속의 성취부터 신앙의 선택, 배교 경구, 말씀 중심 리더십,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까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었네요.
네, 그렇죠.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구약적인 관점에서는 하나님을 섬길 때 타밈, 타밈, 즉 온전함으로 섬겨야 한다는 여호수아의 요구를 기억해야 하고요. 여호수아 24.14. 신약적으로는 여호수아가 줄 수 없었던 그 참된 안식, 아나파우오, 아나파우오를 주시는 예수님의 초대에 응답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마태복음 11.28. 그리고 우리의 신앙 여정 전체가 인내로 끝까지 달려가야 할 경주, 즉 아고나, 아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1.1. 신학자 J.I. 패커가 말했듯이 우리 삶은 세상의 우상들과 참 하나님 사이에서 끊임없이 선택해야 하는 과정이고 여호수아의 그 외침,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는 시대를 초월한 복음의 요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 우리가 삶에서 딱 붙잡고 가야 할 실천 원칙은 무엇일까요? 손 박사님 논문에 근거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말씀 절대 의존의 원칙.
여호수아 사후에 율법책이 유일한 길잡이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유일한 권위로 삼고 순종하는 것. 둘째는 배타적 헌신의 원칙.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결단을 따라서 세상의 다른 가치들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온전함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 그리고 셋째는 영원한 안식 추구의 원칙. 이 땅에서의 불완전한 안식, 메누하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질 그 완전한 안식, 아나파오를 소망하면서 믿음의 경주, 아곤을 끝까지 완주하는 것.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아주 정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처럼 오늘 우리 앞에도 수많은 신들이 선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뭐 세상의 가치관일 수도 있고 성공에 대한 욕망, 사람들의 인정 같은 것들이겠죠. 여러분의 삶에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는 여호수아의 결단은 오늘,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잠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을 통해 여호수아의 마지막 메시지를 함께 탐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깊이 있는 성찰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귀한 자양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